강추수학입니다. 97번 반원에 내접하는 직사각형이 있는데요. 그 넓이를 x와 y식으로 표현하라고 했거든요. 근데 그 직사각형의 가로의 절반 OC를 A로 하고요. 세로 CD를 B라고 해서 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OC를 A라고 잡고요. CD를 B라고 잡겠습니다. 그럼 가 조건에서 OC는 A, CD는 B죠. 두 개 더한 게 X 더하기 Y 더하기 3과 똑같대요. 그럼 나에서 DA는 A가 두 개니까 2A, AB는 B였고요. 더하기 BO는 또 A였겠죠. 그래서 A 이렇게 더한 게 3X 더하기 Y 더하기 5라고 했습니다. 두 개를 연립해서 풀 건데 가는 그대로 A 더하기 B는 X 더하기 Y 더하기 3이 되고 나를 간단히 하니까 2A랑 A가 있어서 3A 더하기 B는 3X 더하기 Y 더하기 5가 되겠죠. 이 두 개를 한번 빼보면은 마이너스 2A는 똑같습니다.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예요. 그래서 A는 x 플러스 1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되고 A가 x 플러스 1이 되면은 B는 y 더하기 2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AB 값 다 알아냈거든요. 근데 가로의 길이는 2A예요. 세로는 B고요. 그래서 2A랑 B를 곱해주는 것이 넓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2A 두 배를 한 <clears throat> A는 이제 x 플러스 1이고요. X 플러스 1 이게 가로의 길이가 되겠죠. 그 다음에 곱하기 세로는 그냥 B인데 그 B를 2A 곱하기 B를 하면 되는 거니까 2A, B는 Y 플러스 2가 되겠어요. 따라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.